알고 계세요?
어머님, 아버님, 혹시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서 정말 마음에 쏙 드는 물건을 발견하고 이거다 싶어 설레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혹시 돈만 보내고 물건은 못 받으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에 선뜻 거래하기가 망설여지셨을 겁니다. 맞습니다. 알뜰하게 살림에 보태고 좋은 물건 저렴하게 구하려고 시작한 중고거래인데 오히려 사기를 당해 속만 상하는 분들이 많다는 소식이 들려오니 불안하신 게 당연합니다. 특히 먼저 입금해주시면 바로 보내드릴게요라는 말만 믿고 돈을 보냈다가 연락이 두절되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 하는데요. 이건 우리 시청자님들의 잘못이 절대 아닙니다. 누구든 당할 수 있는 교묘한 수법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사기 피해를 구십구 퍼센트 막을 수 있는 방법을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고거래 사기를 막는 첫 번째 철칙은 안전거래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지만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돈을 보내면 바로 판매자에게 가는 게 아니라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 같은 회사가 잠시 돈을 보관하고 있다가 제가 물건을 받고 네, 잘 받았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줘야만 판매자에게 돈이 넘어가는 방식입니다. 경찰청 사이버안전국에서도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판매자가 수수료가 아깝다거나 번거롭다는 핑계를 대며 개인 계좌로 바로 입금해달라고 하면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일단 의심하고 거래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거래 전에 판매자 정보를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판매자의 프로필을 눌러서 판매 이력이나 거래 후기, 당근마켓이라면 매너 온도를 꼭 살펴보세요. 거래 내역이 거의 없거나 좋지 않은 후기가 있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경찰청 사이버캅 앱이나 더치페 같은 사이트에서 판매자의 전화번호나 계좌번호를 조회해보면 사기 이력이 있는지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일 분만 투자하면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철칙은 조금이라도 가격이 나가는 물건이라면 무조건 만나서 거래하는 것입니다. 판매자가 사는 곳이 멀다며 택배 거래를 유도하더라도 가급적 사람이 많은 지하철역이나 대형 마트 앞에서 직접 물건의 상태를 눈으로 확인하고 돈을 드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문고리 앞에 둘 테니 돈부터 보내라는 말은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볼까요? 중고거래 사기 안 당하는 법. 첫째, 돈을 떼일 염려 없는 안전거래 이용하기. 둘째, 일 분만 투자해서 판매자 정보 조회하기. 셋째, 비싼 물건은 만나서 물건 보고 돈 드리기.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우리 어머님, 아버님 모두 마음 편히 중고거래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실용적인 정보, 바로 나도 모르게 술술 새는 통신비, 월 이만 원 아끼는 꿀팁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중요한 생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화면 오른쪽에 구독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까지 눌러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